오늘 함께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사백삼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노투구를 그의 머리 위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함께 읽겠습니다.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아멘. 옆에 계신 성도님들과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이 인생길은 늘 평탄하고 쭉쭉 뻗은 탄탄대로였다면 참 좋겠지만, 막상 우리의 인생길은, 우리가 경험하는 이 삶은 우리의 바람과는 달리 수많은 선택을 강요받는 갈림길이며 방해와 장애물을 만나게 되는 장애물이 많은 길입니다. 이 장애물과 방해들로 인하여 앞길만 막히면 참 다행일 텐데, 어쩔 때는 이도저도 할 수 없게 사방팔방이 막히어 오도 가도 못하게 될 때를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것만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고 고개를 한번 넘으면 또다시 고개가 있는 경우도 있고, 내리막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 확신을 차서 언덕 위에 올라갔을 때 아무것도 바라보지, 아무것도 없던 것도 경험하게 됩니다. 올라갈 수도 없고 다시 내려갈 수도 없는 그런 사면초가의 상황 앞에 우리의 인생의 발걸음을 때로는 멈추기도 합니다. 그러한 상황을 가리켜 여러 사람들은 여러 가지 명칭을 붙였는데, 누군가는 그런 상황을 가리켜 좌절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그것을 가리켜 절망적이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낙심, 실망, 비관, 불행 등 여러 가지 단어들로 우리는 우리의 인생길에 만나게 되는, 우리의 힘으론 도저히 어쩔 수 없는 그 사면초가의 상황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표현들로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인생길이 분명히 평탄치 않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평탄치 않은 인생길을 우리는 어떻게 걸어가야 하겠습니까? 여기에는 저보다 더 오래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데 저보다 더 오래 살아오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평탄치 않은 인생길을 어떻게 걸어오셨습니까? 그리고 앞으로 이 평탄치 않은 인생길을 걸어가야 할 우리 다음 세대와 자녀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걸어가야 한다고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이 평탄치 않은 인생길, 이 인생길을 어떻게 걸어가야 할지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삼십칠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 속에 이스라엘은 역시 평탄치 않은 상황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이라는 나라와 전쟁을 벌이고 있는 중입니다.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하지만 그렇다고 승리를 보장할 수 없는 그런 답답한 상황입니다. 위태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문제는 그 앞이 막혀도 단단히 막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뒤로 물러서서 후퇴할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이 처한 그곳은 적대감으로 가득하고 모두가 창과 칼을 들고 상대방을 죽일 듯한 태세로 대기하고 있는 그런 끈끈한 침묵만이 흐르고 있는 공간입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블레, 블레셋의 골리앗이라는 한 장수가 나와서 싸움을 겁니다. 일 대일로 자신과 붙어서 전쟁의 결판을 내자라고 이야기합니다. 블레셋의 다섯 도시 중 하나인 가드에는 거인족 아낙 자손의 후손들이 섞여 살고 있었는데 아마도 그 중에 한 명인 것 같습니다. 키가 여섯 규빗 한 뼘이었다고 하는데 오늘날로 말하면 대략 삼 미터 정도 되는 키를 가졌다고 합니다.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 빨간색 선 사이에 있는 사람이 오늘날 제가 인터넷 검색으로 찾은 약 삼 미터 정도 되는 키를 가진 사람입니다. 옆에는 일반인들의 이 나란히 놓여 있는데 얼핏 사진으로만 본다 하더라도 머리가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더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들보다 머리 두세 개는 더 커 보이는 덩치에 목소리도 우렁찼고 갑옷과 투구, 무장한 무기들도 상당했으며 그것을 바라볼 때 이스라엘 자손들은 완전히 겁에 질려 있었습니다.
골리앗이 큰 목소리로 누구든지 나와 싸워서 이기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될 것이고 너희가 지면 우리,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는 것으로 하자라고 말하는데, 문제는 이스라엘 편에서 그를 맞이할, 그와 싸울 사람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사울 왕과 이스라엘은 사울이 왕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과 사울 왕은 이미 블레셋과의 전쟁을 한바탕 벌였던 자들입니다. 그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경험했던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블레셋과 벌이는 전쟁은 두 번째 전쟁이 되는 것입니다. 이미 한 번 싸워서 승리를 거둔 상대와 싸운다는 것은 어떤 느낌이겠습니까? 그래도 아무것도 모르는 상대보다는 조금 쉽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말씀에 기록된 사울 왕과 이스라엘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사무엘상 십칠 장 십일 절 말씀은 다음과 같은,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이어서 십육 절 말씀을 보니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그 블레셋 사람이 사십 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아멘. 골리앗이 사십 일 동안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이스라엘을 모욕하지만 이 사십 일 동안 이스라엘의 그 어느 누구도 골리앗을 막지 못함을 볼 수 있습니다. 나서는 사람도 없고 그렇다고 보낼 사람도 없는 그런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성경은 그런 전쟁터를, 두려움과 절망과 좌절 속을 평탄치 않는 인생길을 걸어간 한 사람을 등장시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형들 중에 세 명이 전쟁터에 나갔으니 음식을 싸서 다윗에게 면회를 갔다 오라고 명령합니다. 다윗이 집안에서 몇 번째 아들인지 다들 기억하십니까? 막내 아들입니다. 다른 아들들도 참 많이 있을 텐데 하필이면 가장 어린 막내를 전쟁터로 보낸다니. 같은 아들을 가진, 막내 아들을 가진 아버지지만 그 심중을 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쩌면 오히려 작은 아이가 그 혼란을 더 잘 피해갈 수 있을 거라고 믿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이새의 의중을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다윗은 씩씩하게 위험한 전쟁터로 형들에게 줄 음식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렇게 나아간 전쟁터에서 무시무시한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목격하게 됩니다. 또 그 기세에 눌려서 벌벌 떨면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 군대도 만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다른 사람보다 머리가 어깨 위에 컸던 사울 왕조차 무방비의 상태로 아무것도 하지 못한 무기력한 모습도 보게 됩니다. 이미 승리를 맛본 사울 왕과 이스라엘 모두가 언제 그랬냐는 듯 두려움과 절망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 상황에, 그 상황에선 이스라엘이 조상 대대로 믿어왔던 신앙의 전통조차 별 의미가 없는 듯합니다. 마치 오늘날에 회사가 부도나기 직전이고 몸은 병들어 죽을 위기에 놓여 있는데 그동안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이, 그 신앙과 믿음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 없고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돌보심을 기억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뚜렷한 방법을 찾아보지만 도무지 떠오르지 않아 모두가 공포에 둘러싸여 있고 책사와 참모와 그리고 심지어 지도자인 사울 왕조차 아무런 대책을 내놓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그곳에 멈추었습니다. 엘라 골짜기에서 맞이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기는 골리앗에서 오는 것도 있었지만 더욱 심각한 것은 하나님을 잊어버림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잊었습니다. 그들을 다스리는 하나님을 잊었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조상 대대로 자신들을 보호하시며 인도하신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큰 승리를 경험했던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에게 승리를 주셨음을 고백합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십오 절 말씀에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여기서 진영과 모든 백성이 떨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전쟁을 앞두고 있는 블레셋 백성들을 이야기합니다. 그 블레셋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는데 땅의 진동도 있었는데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큰 떨림이었더라라는 기록을 좀 더 번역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떨리게 하심이었더라. 다시 말해서 사울 왕과 이스라엘은 첫 번째 전쟁에서는 블레셋을 떨리게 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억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블레셋을 떨리게 하신 것을 성경에 기록할 만큼 믿고 따랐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두 번째 전쟁에서는 그들이 왜 두렵습니까? 이미 패배를 한번 경험했던 블레셋이 두려워서 떠는 것이 아니라 큰 승리를 맛보았던 이스라엘이 왜 두렵고 떨고 있는 것입니까?
두려움의 원인은 블레셋 장수 골리앗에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지금까지 누구와 동행했던 것인지, 누구와 함께 걷고 있었던 것인지를 까맣게 잊어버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울왕 앞에 섰던 다윗의 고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아멘. 다윗은 사울왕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은 상황 앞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기대했습니다. 과거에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고 이번에도 지금도 오늘도 앞으로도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똑같은 사람이어도 물에 뜨는 사람이 있고 물에 빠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은 좁은 욕조에서라면 크게 차이가 나지 않겠지만 깊은 강에서는 하늘과 땅의 차이를 발휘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물이 깊다 할지라도 발이 닿지 않는다 할지라도 수영을 할 수 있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수영을 잘하는 사람에게는 깊은 물은 쉽게 놀 수 있는 놀이터이지만 수영을 할 수 없는 사람에게는 죽음의 공포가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이때 그 사람이 어떤 명품 수영복을 입었느냐는 결코 중요하지 않습니다. 허우적거리느냐 여유있게 수영을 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이처럼 믿음이 없는 사람은 얕은 위기에 허우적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깊은 시련 속이라 할지라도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믿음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깊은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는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전장에서의 잘 싸우는 군인이 또 전투력의 회복이 아니라 믿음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새의 여러 아들 중, 아들 중 가장 어린 막내 아들 다윗을 전쟁터로 내어 보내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엘라 골짜기 같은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골짜기에서 다윗처럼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지셨다면 지금도 오늘도 앞으로도 건지실 것을 신뢰할 수 있길 원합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걷는 분이심을 잊지 않고 주님과 동행하는 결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어서 형들에게 음식을 전달하러 온 다윗은 블레셋과 골리앗 앞에 벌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노란색 글씨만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아멘. 어린 소년에 불과한 다윗이 벌벌 떨고 있는 이스라엘 군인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어떻게 어린 소년에 불과한 이 다윗이 어른들, 형님들, 그 나이가 지긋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호기롭게 이야기할 수 있었을까요? 무식하면 용감하다 라는 말이 있지만 다윗은 자신의 정체성이 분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군대, 이스라엘 백성들, 사울 왕들, 사울 왕도 그 자신조차도 잊고 있었던 자기들의 정체성, 하나님의 군대라는 그 정체성이 다윗에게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그 정체성을 이스라엘에게 선포합니다. 하지만 형들은 그런 다윗을 비웃고 조롱합니다. 전쟁터를 놀러 왔다라고 그를 시기하고 손가락질합니다. 그 소리에 사로잡혀서 다윗 역시 무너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분명한 자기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 소리는 그에게 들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무너지려 할 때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누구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낙심되고 낙망하게 될 때, 무기력함에 몸을 떨어야 할 때, 그리고 그때가 우리가 바로 누구에게 보호하심을 받으며 누구에게 인도하심을 받는지, 또 우리와 함께 걷고 계신 분이 누구이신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러한 다윗의 이야기가 사울 왕에게 전달되었고 다윗은 사울 왕에게 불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울 왕의 평가는 아주 냉철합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아멘. 사울 왕의 말은 현실의 문제를 정확히 보는 아주 정확한 판단이고 분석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린 소년에 불과했고 골리앗은 태생부터가 다윗과 남다른 용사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대답은 아주 분명합니다. 그 다윗의 확신에 찬 대답에 사울의 희미하던 믿음과 정신은 온통 흔들려 바로 세워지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십칠 장 삼십칠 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글씨만 읽어보겠습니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고 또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고백 앞에 그 고백을 들은 사울 왕의 행동은 한 나라의 왕으로 또 전쟁터의 지휘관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행동을 취하게 됩니다. 한 소년에게 민족의 운명을 걸어 그에게 엄청난 미션을 맡기게 되는 것입니다. 이 어린 소년을 내보내고 내보내게 되면 누가 봐도 지게 될 전쟁인데, 이 전쟁에 지게 되면, 이 싸움에 지게 되면 모든 나라의 백성들이 노예로 팔리게 될 텐데, 사울 왕은 이 다윗을, 소년을 전쟁터로 내보내기로 합니다. 그런데 사울 왕이 그런 다윗을 전쟁터로 내보냈다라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사울 왕의 잠들었던 믿음이 이 전쟁터에서 다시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을 통해 사울에게 믿음이 생겨나고 그 믿음이 회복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사울의 다음 행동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구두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아이라면 나가서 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사울 왕이 그에게 자신의 갑옷을 입힌 것이 아니겠습니까? 왕의 갑옷이 어디 아무나 입는 갑옷이겠습니까? 모양도 다르고 색깔도 다를 것이며 재질도 달랐을 것입니다. 그런 특별한 갑옷이 다윗에게 입혀집니다. 일반인들이라면 꿈도 못 꿀 가문의 영광이요 개인의 영광입니다. 사울은 어린 소년 다윗을 돕고 싶었고 그것으로 자신이 아는 가장 최선의 방법으로 그를 도우려고 합니다. 그가 아는 최선의 방법은 갑옷을 챙겨 입히고 중무장을 시켜서 성능이 입증된 가장 좋은 무기를 들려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무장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소년이 나가게 되면 전쟁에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맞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튼튼한 인맥을 구성하고 좋은 거래처나 좋은 사람을 만나고 자금줄이 든든하면 사업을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사울이 택한 방법이 가장 최선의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임금님의 갑옷을 입고 무기를 든다는 것은 그만큼 막중한 임무를 수행하는 것과 동시에 자랑스러운 일이었으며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요 성도입니다. 믿음으로 우뚝 섰던 다윗에게 그것들은 오히려 짐덩어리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내려놓습니다. 영광과 가문의 위상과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그것들을 차례차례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그는 오히려 그가 양떼를 칠 때 썼던 막대기를 들고 시냇가로 내려가 그곳에서 물맷돌 다섯 개를 챙겨 듭니다. 풍부한 상상력으로 글을 쓰는 유진 피터슨이라는 목사님은 골리앗과의 싸움을 위해 다윗이 물맷돌을 줍는 이 모습에 시냇가 앞에서 무릎을 꿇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는 물맷돌을 고르기 위해 분명히 무릎을 꿇었을 것이며 그 가운데 기도하였을 것입니다. 무릎을 꿇는 사람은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주변을 제대로 살필 수 없게 될 거지요. 골리앗은 막대기를 들고 나에게 나아오다니 네가 나를 개로 여기느냐 하며 어린 소년인 다윗을 무시했지만, 조롱했지만, 싸움의 순간에 조롱과 경멸하는 것은 골리앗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는 망했다, 사울 왕이 미쳐버려서 저 어린 소년을 싸움터에 내놓고 우리를 종으로 팔아버리려고 하는구나 라고 그 싸움의 순간에 이야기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람은 그런 조롱소리가 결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나를 죽이려고 달려오는 거인과 같은 눈앞의 시련의 고통의 문제가 결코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골리앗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걷고 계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쓰러져서 그 자리에 넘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 골리앗은 다윗에게 있어 대수롭지 않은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취해 그분의 권능을 찬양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그 모든 일들은 하찮은 일이었습니다. 모두가 무너지는 자리에서도 우리가 일어서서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에 사로잡혔느냐에 있습니다. 그 위험한 자리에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임재에 사로잡힐 때에 두려움의 골짜기는, 분노의 골짜기는 주님을 향한 영광과 찬송의 골짜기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에 유명한 고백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에 사로잡혀 달려갈 수 있다면 다윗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지금 모두가 쓰러져 있는, 낙심하여 걸음을 멈춘 그 엘라 골짜기를 달려갑니다. 문제로부터 회피하기 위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문제 상황을 향하여 담대하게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골짜기를 달려가며 골리앗 앞에 서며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아멘. 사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다윗은 모두가 걸음을 멈춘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며 하나님과 함께 달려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믿음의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걸어가는 작은 거인 다윗 앞에 자신의 힘만 믿고 쿵쿵거리는 진짜 블레셋 거인 골리앗은 믿음의 물맷돌을 맞아 결국 쓰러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엘라 골짜기는 결코 평탄치 않은 사방이 꽉 막힌 절망의 자리였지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신뢰했던 한 사람만은, 그리고 그 한 사람으로 인해 모든 민족이 승리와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무한한 삶이 예비가 되어 있습니다. 인생길은 험합니다. 쉬운 길이 없습니다. 결코 평탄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누구나 낙심할 수 있고 누구나 넘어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방황도 할 수 있고 염려할 수도 있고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기억해야 할 것은, 반드시 붙잡아야 할 것은 좌절하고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주저하지 않아 포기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걷기를 원하시며 오늘도 우리와 함께 걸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십니다. 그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는 우리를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자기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설사 지금 우리의 상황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 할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오늘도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믿음의 인생길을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